요즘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사연 제가 꼼꼼하게 잘 읽어보고 있고요. 앞으로도 무슨 궁금증이 생기실 때마다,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으실 때마다 그때그때 사연 보내주시면 잘 읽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사연은 40대 후반 남자분이시고요. 오랫동안 항우울제랑 수면제를 복용하고 계시는 분이고 거기에 따라서 좀 걱정을 하고 계시는 분 같아요. 사연 한번 보겠습니다. 7년째 우울증 수면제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. 약을 끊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약을 끊었다가 다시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되어 약을 못 끊고 있습니다. 계속 약을 먹어도 될까요? 언제까지 약을 먹어야 하는 걸까요? 이렇게 사연 주셨고요. 7년 동안 약을 드시고 계셨다라고 하는데 제 추측으로는 계속 쭉 드시지는 않으셨을 거고 중간중간 주치 선생님이랑 끊으려는 시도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, 아니면은 증상이 완전히 조절되지는 않고 좀 부분적으로 남아있는 상태가 아니었을까, 그래서 7년 동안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어떤 병들은 수술을 받는다든지 어떻게 약을 먹거나 하고 완치를 기대하는 병이 있고, 그렇지 않고 이제 약도 지속적으로 먹고 관리도 잘 해가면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, 그게 목표가 되는 그런 만성질환도 있거든요. 대부분의 정신과 질환은 사실은 이런 만성질환에 해당된다, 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, 좀 이제 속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약을 끊지 않고 지속해야 되는 경우들이 꽤 있다, 정신과에서는. 이거를 어쩔 수 없이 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약을 비교적 짧게 쓰고 끊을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정신과적인 과거력도 없고 가족력도 없고 이번이 처음이시고, 그리고 누가 봐도 뚜렷한 증상을 유발할 만한 환경적인 요인, 계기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분들이죠. 잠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가능한 문제인 경우, 그런 경우에는 힘들어진 기간 동안 약을 좀 드시고 몇 개월 정도 이렇게 증상을 완화시킨 이후에 상황을 봐서 적당히 줄여가면서 끊어드리거든요. 그러면 이제 또 앞으로도 잘 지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고 뚜렷한 정신과적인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아버지도 비슷한 증상이 있었고 어머니도 우울이 있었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라든지 형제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뚜렷한 가족력이 있거나, 이번이 처음이 아닌 경우, 생애 전반기에 뭐 청소년기라든지 어릴 때 증상을 처음 경험하기 시작해서 그게 완벽하게 나아지지 않고 악화 호전을 반복하면서 살아오신 분들, 그리고 약을 써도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분들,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약을 끊어드리기가 좀 쉽지 않아요. 왜냐하면 재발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이고, 현실적으로는 이분들한테는 아주 증상이 많이 완화돼서 잘 지내고 계실 때는 약을 많이 줄여드리기는 해요. 그렇지만 완전히 끊지는 않고 저용량이라도 좀 유지하면서 재발 방지 목적으로 그렇게 있다가, 살다가 보면 우리가 원치 않게 이런저런 힘든 일들이 생기고 사라지고 하잖아요. 그거에 따라서 증상이 또 악화되면 조금 용량을 올려가지고 다시 좀 도와드리고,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조절을 좀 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지금 사연 주신 분의 경우에는 약을 완전히 끊기는 좀 어려운 상태가 아닌가 일단은 판단이 좀 됩니다. 가끔가다 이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이런 거예요. 약을 끊어야지만 치료가 완전하게 이루어진 거고 종결이다, 내가 완전히 건강해진 거다, 이제 이렇게 판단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사실상 정신과에서 우리의 목표는 완치라기보다는 삶의 질을 좀 더 높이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재발을 방지하는 거, 그게 우리의 현실적인 목표가 되거든요. 가끔 제가 이렇게 자꾸 약을 끊으려고 하면 나빠지고 나빠지고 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약을 끊고 싶어 하세요? 라고 환자분들한테 물어볼 때가 있어요. 그럼 환자분들이 하시는 얘기가, 아우 일단은 귀찮잖아요. 계속 약 챙겨 먹는 게 상당히 귀찮은 일이다. 그리고 좋아지면 방심하는 거죠. 그러면서 귀찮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등한시하면서 안 먹게 되고 자연스럽게. 또 한 가지는 아유 계속 매달 다니면서 병원 다니는 게 돈도 또 들어가지 않냐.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매일매일 약을 먹을 때마다 아, 내가 아직도 환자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신다고 그래요. 그러면서 그게 기분이 썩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럴 때 자꾸 드리는 말씀이 이거예요. 신체 질환에 비유해서 말씀드리는데, 당뇨, 고혈압 이거 똑같거든요. 사실은 고혈압 약도 한번 드시기 시작하면 약을 먹을 때만 혈압이 조절되고 약 드시지 않으면 혈압 다시 올라가잖아요. 당뇨도 마찬가지고, 이런 것처럼 꾸준히 약을 드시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정신과 증상처럼 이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점 이런 식으로 인식이 바뀌어가고도 있고, 그런 인식의 변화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거 거의 신체 질환하고 똑같은 거거든요. 그런 식으로 좀 인식할 필요가 있다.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끔 가다가 이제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나는 증상이 대부분 잘 지내다가 어쩌다가 그렇게 증상이 생기고는 해서 매일매일 약 먹는 거는 원치 않는다. 그냥 증상 있을 때만 간단하게 약 먹고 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게 가능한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. 빈도가 일단은 중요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불안 증상이라고 한다면 증상이 올 때 필요시에만 먹는 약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 약은 드시면 효과도 빠르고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증상을 가라앉혀 주는데, 그 약의 단점이 뭐냐면 효과가 지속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몇 시간 정도 지속되고 나서 그 효과가 사라지면 다시 증상이 좀 올라오는 경향이 있고요.
또 한 가지는 그 약은 장기적으로 먹을 약이 안 돼요. 장기적으로 복용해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약은 대부분 항우울제나 이런 계통 약들이거든요. 그런 약들은 내성이나 의존성 같은 것들이 없어가지고 걱정하지 않고 쭉 드셔도 상관이 없는데, 그때그때 복용하는 약들 중에는 처음엔 약이 잘 듣다가 동일한 용량을 계속 쓰다 보면 내성이 생겨서 용량을 늘려야 된다든지, 이제 거기에 굉장히 의존하게 돼서 그 약을 끊을 수 없게 된다든지 이러한 예들이 있거든요. 만약에 증상이 아주 빈번하지 않고 아주 드물게 나타나는 증상이라면 필요시 약만 드시면서 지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, 그 증상의 빈도가 상당히 빈번하고 강도도 세다고 한다면 그 약만으로는 조절이 안 되고 굉장히 힘든 상황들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일관되게 조절하실 수 있는 항우울제 같은 것들을 쭉 장기간 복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덧붙이자면 수면제도 비슷한 약입니다. 못 주무실 때 드시면은 드라마틱하게 이제 잠 잘 수가 있게 되고 이래서 효과가 좋은 약에 속하는데, 수면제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알고 계시지만 의존성도 있고 내성도 좀 있어요. 수면제는. 수면제만 장기로 복용하게 된다면 어려움을 좀 겪으실 수가 있거든요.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거는 그 자체가 주증상인 경우도 있지만 2차적인 증상인 경우가 더 많아요. 선행하는 우울이라든지 불안이라든지 강박이라든지 좀 선천적으로 예민하시고 생각이 많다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자꾸 각성돼서 2차적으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쩌다가 뭐 시차의 변화라든지 특별한 걱정거리가 생겨서 잠깐 잠을 못 자는 이벤트가 생겼다, 뭐 이런 경우에는 그때그때 약 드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지만, 불면이 좀 오래되신 분들, 계속 반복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만 수면제 복용하는 방식으로는 오히려 좀 위험할 수 있다, 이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.